전임 장관으로부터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이렇게 좀 빼내라 지시를, 예.
국회의원들을요.
칠공칠이 이동할 때 어디쯤 이동하고 있느냐라고 한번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사령관님은 언제 비상계엄에 대해서 최초로 어, 보고를 받던가 또는 상급부대에서 지시를 받았습니까?
당일날 비상계엄령이 언론에 보도되기 전에 지금 제 기억으로는 한 이십여 분 전쯤 됐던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장관의 지시를 받아서 그때는 어떤 상황이 있을 거다라는 정도만 인식을 했고, 비상계엄이라는 상황은 언론 보도에서 문자를 딱 보면서 그때 최초 인지를 했습니다. 특수전사령부는 국회의사당 시설을 확보해서 인원을 통제하는 것과 선관위 시설 확보해서 외곽을 경계하는 것, 그리고 뉴스, 여론조사꽃 그 시설을 확보하고 경계하는 것 같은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여론조사꽃? 네.
임무 지시를 받았을 때 군인으로서 당연히 그 임무는 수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나 갔을 때의 모습이 사실 정당하지 않은 모습들이 있어서 제가 우선적으로 절대 개인 인원들에게 실탄을 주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 예,
우리 요원들뿐만 아니고 거기 있는 민간인들이 절대 피해를 당하 생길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서 작전을 하라라고 지시 두 가지 지침을 하달했습니다.
네.
전임 장관으로부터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이렇게 좀 빼내라 지시를, 예,
국회의원들을요. 본회의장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라.
예, 그 지시를 받았는데 제가 그때 판단했을 때는 이것은 명백히 국회의원을 끌어내는 건 위법사항이고 그 임무를 수행한 인원들은 당연히 나중에 법적인 책임을 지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저한테 부여된 명령이라서 항명이 될지는 알았지만 그 임무를 시키지 않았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았던가 전화를 받았던가 또는 한 적은 없습니까?
칠공칠이 이동할 때 어디쯤 이동하고 있느냐라고 그때 한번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거 이상은 따로 없습니다.
아, 대통령께서 직접 사령관님 전화로 비화폰으로 전화를 했습니까?
예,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
에, 하고 칠공칠이 어디쯤 가고 있느냐 확인하고, 네, 네.
예, 제가 지금 기억은 그 이동 상황만 물어보셨던 걸로 제가 지금 기억합니다.
이동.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서울 시민의 안전, 다치는 거라든가 무슨 일 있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출동한 장병들이 다쳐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먼저 보고 너무 상황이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총기는 차에다 다 내려두고 빈몸으로 내려서 임무를 수행해라, 이렇게 임무했습니다.
네.
현재 그 장갑차 등 전투 차량은 얼마나 투입하셨습니까?
출동시키지 않았습니다. 한 차례 정도 오셨는데 거기, 거기 상황이 어떠냐.
어떤 걸 물어보죠? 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복잡하고 우리 인원이 이동할 수도 없다.
네.
그랬더니 가만히 들어보시다가 알겠다고 하시고 더 전화 끊으셨습니다. 아, 열두 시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국민 여러분, 저 이번 일로 많이 저 심려하셨을 텐데, 먼저 그 우리 수방사 그 저 장병들의 부모님들께 다시 한번 어 참, 참 진심으로 좀 안타깝고 사과 말씀드리고, 또 우리 저 대한민국 국민 모든 분께 제가 현장에 출동했던 지휘관으로서 좀 더 세밀하게 살피지 못한 그 부분에서 사과드립니다.